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가장 큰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 서기관이 예수님 앞에 나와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말씀이 이십팔 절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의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라고 얘기합니다. 예, 예수님 앞에 질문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서기관은 이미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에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과 논쟁하는 것을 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들은 예수님께 뭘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논쟁을 벌이고 있는 변론하셨던 그거를 어떻게 했냐면 잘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올바르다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질문한 것입니다. 그 질문이 무엇입니까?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등장하고 있는 서기관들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서기관은요, 남쪽 유다가 멸망되어져서 그들이 포로로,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는가 라는 문제를 갖고 우리 때문이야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던 사람들이요. 그리고 회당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했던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신앙의 회복을 위하여 말씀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그렇다면 그들을 가르치는 자였다면 그들은 무엇보다 율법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이 예수님 앞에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모세의 십 계명을 포함한 그 십 계명을 확대 해석했던 육백십삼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로 규정이 있냐면 십 계명에 기록된 그 글자 수가 육백십삼 글자이기 때문에 아주 기가 막히게 맞추죠. 뿐만 아니라 그 육백십삼 가지 중에는요, 율법에는 중요한 것이고 그렇지 않은 것이고 적극적인 것이 있고 소극적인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중요한 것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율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것이 뭘까? 아마 그것 보통 사람들이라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는 첫 번째 계명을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다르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명의 첫째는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삼십 절, 이십구 절부터 보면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이다. 중요하고 첫 번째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신명기 육 장의 오 절부터 있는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우리는 들으라, 쉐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쉐마, 그리고 그 뜻은 들으라라는 이 말씀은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녀노소를 누구하고 모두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미간에 새기며 옷깃에 여밀어서 낭송하고 묵상하도록 명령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그들에게는 이 말씀에 대하여 얼마나 철저했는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내가 율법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많이 암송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루에 두 번 이 말씀을 암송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이 말씀을 암송하도록 가르쳤습니다. 그 자녀가 그의 후손들에게도 결코 잊지 말고 이 말씀을 기록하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도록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린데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자기의 편리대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편리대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곧 이웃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그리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네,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죠. 또 섬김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헌신을 통해서 나타나, 나타납니다. 선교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교제를 통해서 나타나고 뿐만 아니라 헌금을 통해서도 봉사를 통해서도 나타나요. 그런데 예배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헌금을 잘 드리기 때문에, 봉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선교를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 예, 맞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전형적인 모습이 바로 예배와 선교와 교제와 구제와 그리고 봉사와 헌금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덧붙일 것이 있어요. 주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새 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보면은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곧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배일 수 있고, 그리고 선교일 수 있고, 그리고 봉사일 수 있고, 헌금일 수 있고, 그리고 교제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은요, 실천적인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보이는 바 증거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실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는 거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요, 자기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편리대로 사는 거는 그건 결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면 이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우리가 내가 나를 사랑한 것, 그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아요. 물론 우리 예, 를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 사랑하면. 그리고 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두 번째가 이웃사랑이에요. 첫 번째는 이웃사랑, 그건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같이 가는 것입니다. 동, 동전의 양, 양면과 같아요. 같이 가는 것입니다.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구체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해야 돼요. 결국 기독교는요, 자기 사랑이 아니라 이웃 사랑입니다. 기독교는요, 자기 희생이에요. 자기 헌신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네, 노력하고 적용하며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근데 이게 참 힘들죠. 어떻게 사랑해야 될 건가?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내 자신을 사랑하듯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할 마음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셔요. 결국 이 말씀 역시도 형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갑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면요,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래서 보이는 바 형제를 사랑하시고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자신을 사랑하듯 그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셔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가정, 우리 신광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삶을 살아가시는 사랑의 증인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